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현재 일 번 김도휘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는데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. 초주 일 턴 마크를 전개하면서 대열 앞서 스타트가 빨랐던 일 번 김도휘 선수가 그대로 선두 흐름 이어갈 때 뒤쪽엔 삼 번 김민천, 안쪽 사 번 전정환, 일삼사, 일삼사 이어서 이, 육, 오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초주 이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대열 선두권 흐름 변화가 생길지 유지가 될지, 아 변화가 생길 듯 보입니다. 현재 삼 위권 이, 사 번, 사, 이 번, 사, 이 번, 이, 사 번, 이, 사 번, 사, 이 번의 삼 위권 접전. 일 번, 삼 번, 이 번 하지만 사 번의 전종환 선수 간격 그리 크지 않습니다. 일 번, 삼 번 이어서 이, 사 번, 사, 이 번의 삼 위권 접전 속에 일 번의 김도희 선수가 가장 먼저 마지막 턴마크 향해 가고 뒤쪽 삼 번 이어서 사 번의 전종환 선수가 다시 한번 삼 위권으로 올라섭니다. 일 번, 삼 번, 사 번, 일 번, 삼 번, 사 번 하지만 뒤쪽에서 이번에 최인원 선수가 다시 한번 기회를 노리고 있는데요. 이제 마지막 턴마크 통과. 일 번, 삼 번 이어서 후속권을 차지할 선수는 사 번의 전종환 선수가 버틸지, 안쪽 이 번 최인원 선수가 올라올지, 승자는 일 번 김도휘 이어서 삼 번 그리고 뒤쪽 사 번 이, 육, 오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오 번 문한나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. 첫 번째 턴마크를 통과하면서 스타트가 빨랐던 오 번 문한나 선수가 그대로 선두 흐름 이어갑니다. 오 번 문한나, 오 번 문한나 선수 뒤쪽 현재 육 번 류석현 선수와 바깥쪽 이 번 이재훈 선수까지 오 번, 이 번, 육 번, 오 번, 이 번, 육 번의 초반 대열 앞선 흐름이 형성이 됐고요. 오 번의 문한나 선수 가장 먼저 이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선두를 구축할 때 뒤쪽 육 번 이어서 이 번입니다. 오 번, 육 번, 이 번, 오 번, 육 번, 이 번 이어서 일, 사, 삼 번의 대열 앞선 흐름 현재 오 번, 육 번, 이 번 그리고 일, 삼, 사 번 선수들이 뒤따르고 있습니다. 오 번 문한나 선수가 여유롭게 일 턴 마크 통과. 뒤쪽 이어서 육 번의 류석현 선수, 뒷자리 이 번 이재현 선수까지 오 번, 육 번, 이 번의 선두권 흐름은 계속 유지된 채로 마지막 턴마크로 향해 가고 있습니다. 오 번 문한나, 오 번 문한나 선수가 가장 먼저 결승선 향할 때 뒤쪽엔 현재 육 번과 이 번, 이 번과 육 번의 이, 삼 위권 접전 속에 제이 경주 승자는 바로 오 번 문한나, 이어서 후속권 육 번, 이 번 그리고 일, 삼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현재 사, 오 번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스타트는 모두 정상입니다. 이, 사, 오 번 선수들이 대열 앞서는 위치, 조조 일 턴 마크를 전개하면서 이번에 황만주 선수가 선두로 올라섭니다. 이 번 황만주, 이 번 황만주, 뒤쪽 삼 번 김태규, 이어서 사 번 윤영근, 이, 삼, 사, 이, 삼, 사. 하지만 일 번의 최진혁 선수도 근소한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제 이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이 번, 이어서 후속권엔 현재 사, 삼, 일 번의 삼 파전이 펼쳐지고 현재 사 번, 일 번, 사 번, 일 번, 사 번, 일 번 선수들의 이, 삼 위권 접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 이 번 황만주 선수가 가장 먼저 일 턴 마크 통과. 뒤쪽 현재 사 번과 일 번, 사 번, 일 번, 이, 사, 일 번, 이, 사, 일 번의 선두권 흐름이 형성이 된 가운데 이, 사, 일 뒤쪽에 삼, 육, 오 번이 따라 붙어 있는 상황 속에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하는 이번 황만주 선수가 가장 먼저 결승선 바라보면서 시즌 이 승을 향해 갑니다. 제삼 경주 승자는 이번 황만주, 이어서 사 번, 일 번, 뒤쪽 삼 그리고 오, 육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현재 육 번 김민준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요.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. 첫 번째 턴마크를 통과하면서 일 번의 박민영 선수가 선두로 올라서기 시작합니다. 일 번 박민영, 일 번 박민영 선수가 가장 먼저 대열 선두, 뒤쪽 오 번 김민길, 이어서 후속권에 현재 이 번 나병창 선수가 위치해 있습니다. 일 번, 오 번, 이 번, 일 번, 오 번, 이 번의 대열 흐름 속에 조조 이 턴 마크 통과하면서 일 번 박민영 선수가 선두 굳히기 들어갔습니다. 뒤 이어서 현재 오 번과 이 번, 이 번과 오 번, 오 번과 이 번, 이 번과 오 번 선수들이 현재 선두권에 위치해 있는데요. 일 턴 마크 통과, 일 번 이어서 오 번 그리고 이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일 번, 오 번, 이 번 그리고 사, 삼, 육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일 번 박민영, 일 번 박민영 선수가 시즌 오 승을 바라보면서 가장 먼저 마지막 턴마크를 지나 결승선 향할 때 뒤쪽 오 번과 이어서 이 번입니다. 제사 경주 승자는 바로 일 번 박민영, 이어서 오 번, 이 번, 뒤쪽 사, 삼, 마지막으로 육.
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사 번 홍진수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요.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. 조조 일 턴 마크를 전개하면서 일 번의 권명호 선수가 선두로 올라서기 시작합니다. 일 번 권명호, 일 번 권명호 뒤쪽 현재 삼 번 문주엽, 이어서 오 번 서화모, 일 번, 오 번, 삼 번, 일 번, 삼 번, 오 번, 일 번, 오 번, 삼 번, 일 번 뒷자리 현재 오 번과 삼 번 선수가 위치해 있습니다. 이제 초주 이 턴 마크 통과. 일 번 이어서 현재 삼 번의 문주엽 선수도 올라오고요. 사 번의 홍진수 선수, 오 번의 서화모 선수의 삼 파전이 전개되고 있습니다. 삼 번, 사 번, 오 번, 사 번, 오 번, 사 번, 오 번, 삼 번, 삼 번, 오 번, 삼 번, 오 번, 삼 번, 사 번의 이, 삼 위권 삼 파전 속에 일 번의 권명호 선수가 선두를 지켜갈 때 뒤쪽 오 번 이어서 안쪽 사 번, 바깥쪽 삼 번, 일 번, 오 번, 일 번, 오 번, 사 번, 일 번, 오 번, 사 번, 일 번, 오 번, 사 번의 대열앞선 흐름 속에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하는 일 번 권명호 선수가 시즌 오 승을 바라볼 때 뒤쪽 현재 사, 오 번과 사 번 제오 경주 승자는 일 번 권명호, 이어서 오 번 그리고 사 번 뒤쪽 삼, 이, 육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순위 확정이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현재 사, 육 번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. 첫 번째 턴마크를 지나 대열앞선 흐름을 가져갈 선수는 일 번의 박설희 선수가 선두로 올라섭니다. 일 번 박설희, 뒤쪽 이 번 이인, 이어서 오 번 장영태, 일, 이, 오, 일, 이, 오, 일, 이, 오 번 선수들이 초반 선두권 흐름을 만들어냈는데 과연 이 턴마크를 통과하면서 이 흐름 유효할지 변화가 생길지. 일 번 이어서 이 번 그리고 뒤쪽에 현재 오 번의 장영태 선수가 바깥쪽 삼 번의 이경섭 선수가 오 번의 장영태 선수를 넘어서 일, 이, 삼 번, 일, 이, 삼 번의 대열앞선 흐름으로 변동이 됐습니다만 오 번의 장영태 선수가 뒤쪽 간격이 그리 크지 않습니다. 일 번 이어서 이 번 그리고 오 번의 장영태 선수가 다시 한번 삼 위권으로 올라섭니다. 일 번, 이 번, 오 번, 일 번, 이 번, 오 번, 일 번, 이 번, 오 번, 삼 번, 사 번, 육 번의 흐름 속에 일 번, 이 번, 오 번의 흐름이 끝까지 유지가 될지, 다시 한번 삼 번의 이경섭 선수가 삼 위권으로 올라설지, 사 번의 김현덕 선수가 삼 위권으로 올라설지. 일 번, 이 번 이어서 후속권의 오 번의 장영태 선수가 버티면서 제육 경주 승자는 일 번 박설희, 이어서 이 번, 오 번, 삼, 사, 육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
이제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현재 일, 삼 번 선수들의 스타트가 빨랐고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. 대열 앞선 흐름을 가져갈 선수는 이 번 이어서 안쪽 오 번 최재원 선수까지 이 번, 오 번, 일 번, 이 번, 오 번, 일 번의 대열 앞선 흐름이 형성이 된 가운데 이제 조주 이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이 번 그리고 오 번, 삼 번, 이 번, 삼 번, 오 번, 이 번, 오 번, 삼 번, 이 번, 삼 번, 오 번의 이, 삼 위권 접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 이 번 뒷자리 현재 삼, 오 번, 오, 삼 번, 오, 삼 번, 삼, 오 번의 초접전이 펼쳐지고 있는데요. 이 번 김영민 선수가 여유롭게 일 턴 마크 통과. 뒤쪽 오 번 이어서 삼 번 한훈 선수까지 오 번의 최재원 선수가 간격을 조금 더 벌려놓습니다. 이 번, 오 번, 삼 번, 사 번, 일 번, 육 번의 흐름 속에 이 번 김영민 선수가 시즌 오 승을 바라보면서 결승선 먼저 향할 때 뒤쪽 오 번 이어서 삼 번의 흐름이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. 제칠 경주 승자는 이 번 김영민 이어서 오 번 그리고 삼 번, 사, 일, 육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현재 일, 이 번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. 첫 번째 턴마크를 지나면서 이 번의 정경호 선수가 선두로 올라서기 시작합니다. 이 번 정경호, 뒤쪽 일 번 송효범, 그리고 뒤쪽엔 사 번의 김기한 선수가 위치해 있습니다. 이 번, 일 번, 사 번, 이 번, 일 번, 사 번의 흐름 속에 조주 이 턴 마크 통과. 이 번, 일 번, 사 번, 현재 일, 사 번, 사, 일 번, 사, 일 번, 일, 사 번의 이, 삼 위권 초접전 속에 사 번의 김기한 선수가 일 번의 송효범 선수를 넘어섭니다. 이 번, 사 번, 일 번, 이 번, 사 번, 일 번, 이 번, 사 번, 일 번, 육 번, 오 번, 삼 번의 흐름 속에 이제 마지막 바퀴 일 턴 마크 통과. 이 번, 사 번 이어서 일 번의 선두권 흐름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. 이 번, 사 번, 일 번 이어서 육, 오, 삼, 이 번, 사 번, 일 번, 육, 오, 삼, 이 번 정경호 선수가 시즌 십삼 승을 바라보면서 결승선 먼저 향할 때 뒤쪽 사 번 이어서 후속권엔 현재 일 번의 송효범 선수가 삼 위권을 지켜내면서 승자는 바로 이 번 정경호 이어서 사 번 그리고 뒤쪽 일 번 육, 오 마지막으로 삼 번.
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이제 삼, 사 번 선수의 스타트가 빠른 가운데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. 첫 번째 턴마크를 지나 뒤열앞선 흐름을 가져갈 선수는 일, 삼, 사 번입니다. 일, 삼, 사 번, 일 번, 삼 번, 사 번, 일 번, 삼 번, 사 번, 일 번, 사 번, 삼 번. 현재 일 번 뒷자리 다툼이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. 일 번 최광성 뒤쪽 현재 사, 삼 번, 삼, 사 번에 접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 초주 이 턴 마크 통과. 일 번 이어서 사 번 그리고 뒤쪽에 삼 번에 김승택 선수가 계속해서 위치하면서 일 번, 사 번, 삼 번, 육 번, 이 번, 오 번의 흐름이 형성이 됐습니다. 일 번, 사 번, 삼 번, 육 번, 이 번, 오 번의 흐름. 이제 마지막 바퀴 일 턴 마크 통과. 일 번, 사 번 이어서 육 번의 이지훈 선수가 삼 번의 김승택 선수를 넘어섭니다. 일 번, 사 번, 육 번, 일 번, 사 번, 육 번, 일 번, 사 번, 육 번, 삼 번, 이 번, 오 번의 흐름 속에 육 번의 이지훈 선수가 끝까지 삼 위권을 지켜낼지, 일 번의 최광성 선수가 결승선 먼저 향할 때 뒤쪽 사 번 이어서 육 번입니다. 제구경주 승자는 바로 일 번 최광성 이어서 사 번 그리고 육 번 삼, 오, 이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여러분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이 번 문한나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. 첫 번째 턴마크를 통과하면서 결합선 흐름을 가져갈 선수는 스타트가 빨랐던 이 번 문한나 선수와 뒤쪽 일 번 전정환 이어서 삼 번 조승민, 일, 이 번, 일 번, 삼 번, 일, 삼 번, 오, 육, 사 번, 일, 삼 번, 오, 육, 삼 번의 흐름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이제 이 턴 마크 통과. 이 번 이어서 삼 번 그리고 현재 오 번, 이 번, 삼 번, 오 번 안쪽 육, 일 번 선수들도 올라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 번, 삼 번 이어서 일, 육, 오 번 선수들의 삼 위권 접전이 펼쳐지고 있는 가운데 이 번 이어서 삼 번 그리고 뒤쪽엔 현재 일 번의 전종환 선수, 오 번 이용세 선수, 오 번 이용세 선수가 삼 위권 외선에서 내선에선 일 번 전종환 선수가 삼 위권 진입을 도전하고 있습니다. 이 번, 삼 번 삼 위권 접전, 이 번 문한나 뒤쪽 삼 번 그리고 이어서 후속권엔 오 번의 이용세 선수가 삼 위권 승자는 이 번 문한나 이어서 삼 번 그리고 오 번, 일 번, 육 번 마지막으로 사 번.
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현재 이, 사 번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. 첫 번째 턴박, 턴마크를 통과하면서 현재 일, 이, 사 번, 일, 이, 사 번 선수들이 대열앞선에 위치해 있습니다. 사, 일, 이 번, 사, 일, 이 번, 사, 일, 이 번. 현재 근소한 차이로 세 명의 선수들이 나란히 레이스를 펼치면서 치열한 접전을 펼치고 있는데요. 과연 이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대열 어떤 변화가 생기게 될지. 아, 여기서 현재 이 번의 박종덕 선수가 주춤하고요. 일 번, 사 번, 일 번, 사 번 이어서 육 번, 일 번, 사 번, 육 번의 흐름이 형성이 됐습니다. 일 번, 사 번, 육 번, 일 번, 사 번, 육 번, 삼 번, 오 번, 이 번의 흐름 속에 일 번 김국흠 뒤쪽 사 번 이어서 육 번의 박민영 선수가 계속해서 삼 위권에 지켜가고 있습니다. 일 번, 사 번, 육 번, 삼 번, 오 번, 이 번의 흐름이 이어지는 가운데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하는 일 번 김국흠 뒤쪽 현재 일 번과 사 번 이어서 육 번입니다. 제십일 경주 일 번, 사 번, 육 번, 삼 번, 오 번, 끝으로 이 번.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일 번 정민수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. 조조 일 턴 마크를 전개하면서 스타트가 빨랐던 일 번 정민수 선수가 그대로 선두 흐름 이어갈 때 뒷자리엔 바깥쪽 삼 번 김민준, 안쪽엔 오 번 김지영, 일삼오, 일삼오 뒤쪽 사이 육 번의 흐름이 형성이 된 가운데 과연 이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대열에 변화가 생길지. 이 턴 마크 통과 일 번, 삼 번 이어서 오 번의 흐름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. 일삼오 번, 일삼오 번, 일삼오 번 뒤쪽 사육이 번, 일삼오 번, 사육이 번, 오 번 뒷자리 바짝 추격하는 사 번의 이상문 선수. 과연 오 번의 이 김지영 선수가 삼 위권을 지켜낼지. 일 턴 마크 통과 일 번, 삼 번 이어서 사 번이 밀리고요. 오 번의 김지영 선수가 삼 위권을 지켜내고요. 뒤쪽인 육 번의 황만주 선수가 사 위권에서 오 번 김지영 선수를 바짝 추격하고 있습니다만 일삼오 번 선수들이 그대로 대열앞선 흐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. 일 번 정민수 선수가 결승선 먼저 향할 때 뒤쪽 삼 번 이어서 후속권엔 오 번의 김지영 선수가 삼 위권을 지켜냅니다. 제십이 경주 승자는 바로 일 번 정민수 이어서 삼 번, 오 번 뒤쪽 사육 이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
초전 일 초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현재 일 번 홍진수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. 조주 일 턴 마크를 전개하면서 대열 앞선 흐름을 가져갈 선수는 일 번, 이 번, 삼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 선수들의 초반 선두권 흐름이 형성이 됐습니다. 일 번의 홍진수 선수를 바짝 추격하는 이 번 이태희 선수, 뒷자리엔 삼 번 류석현 선수가 위치하고 있는데요. 이제 초주 이 턴 마크 통과하면서 일 번 안쪽 이 번 그리고 이어서 삼 번까지 선두권 흐름엔 변화가 없습니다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 바짝 추격하는 사 번 어선규 선수 뒷자리 육, 오 번, 일, 이, 삼, 사, 육, 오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제 마지막 바퀴 일 턴 마크 통과 일 번, 이 번 이어서 삼 번의 선두권 흐름 계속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. 일, 이, 삼, 사, 육, 오, 일, 이, 삼, 사, 육, 오 번. 일 번 홍진수, 일 번 홍진수 선수가 가장 먼저 마지막 턴마크를 지나 결승선 바라볼 때 뒤쪽 이 번 이어서 후속권에 삼 번 변화가 없습니다. 제십삼 경주 승자는 바로 일 번 홍진수, 이어서 이 번 그리고 삼 번 뒤쪽 육, 사, 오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플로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현재 이, 삼 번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요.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. 첫 번째 턴마크를 통과하면서 일, 이 번 선수들이 대열 앞선 빠르게 이동해 있습니다. 일, 이, 사 번, 일, 이, 사 번, 일, 이, 사 번의 대열 흐름이 형성이 됐고요. 일, 이, 사 번 뒤쪽 삼, 오, 육 번의 흐름이 이어지는 가운데 이제 이 턴 마크 통과 일 번, 이 번 이어서 현재 사 번과 삼 번, 사 번과 삼 번의 삼 위권 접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만 사 번의 반희진 선수가 근소한 차이로 앞서간 듯 보이나 뒤쪽에 삼 번의 기광수 선수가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. 일 번 이어서 이 번 그리고 뒤쪽에 현재 사 번의 반희진 선수가 계속해서 삼 위권을 지켜갑니다만 삼 번의 기광서 선수와의 간격이 그리 크지는 않아 보입니다. 일 번, 이 번, 사 번 이어서 삼 번까지 일 번 최영재 선수가 가장 먼저 결승선 향할 때 뒤쪽 이 번 이어서 사 번입니다. 제십사 경주 승자는 바로 일 번 최영재 이어서 이 번, 사 번, 삼, 오, 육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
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현재 일, 오 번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. 조조 일 턴 마크를 전개하면서 대열 앞선 흐름을 가져갈 선수는 현재 일 번, 사 번, 이 번, 삼 번 선수들이 나란히 레이스를 펼치면서 치열한 접전을 펼쳐나가고 있습니다. 과연 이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대열 앞선 흐름이 어떻게 변화가 될지. 조조 이 턴 마크 통과하면서 이 번, 삼 번, 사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이 번, 삼 번, 삼 번, 이 번, 이 번, 삼 번의 일, 이 위권 접전, 그리고 뒤쪽엔 사 번의 조성인 선수가 위치해 있습니다. 육 번, 일 번, 오 번 선수들이 뒤쪽에 위치해 있고요. 마지막 바퀴 일 턴 마크 통과. 이 번, 삼 번 이어서 일 번의 김지현 선수가 삼 위권으로 올라서기 시작합니다. 이 번, 삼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, 일 번, 사 번, 육 번, 오 번의 흐름이 이어지는 가운데 이번에 서화모 선수가 가장 먼저 마지막 턴마크 지나 결승선 바라볼 때 뒤쪽 삼 번이 주춤하고 있습니다. 뒤쪽에서 현재 일, 사 번 선수들이 추격, 하지만 삼 번이 다시 한번 방향을 잡고요. 이 번 서화모 이어서 삼 번, 그리고 뒤쪽 일, 사 번의 접전 육, 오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
Sitting here eating my heart out, waiting, waiting for some lover to call. Dialed about a thousand numbers lately, almost rang the phone off the wall. Looking for some hot stuff, baby, this evening. I need some hot stuff, baby, tonight. I want some hot stuff, baby, this evening. Gotta have some hot stuff, gotta have some love tonight. I need hot stuff. I want some hot stuff. I need hot stuff. Sitting here eating my heart out, waiting, Waiting for some lover to call. Dialed about a thousand numbers lately. Almost rang the phone off the wall. Looking for some hot stuff, baby, this evening. I need some hot stuff, baby, tonight. I want some hot stuff, baby, this evening. Gotta have some hot stuff, gotta have some love tonight. I need hot stuff. I want some hot stuff. I need hot stuff. Looking for a lover who needs another. Don't want another night on my own. Wanna share my love with a warm-blooded lover. Wanna bring a wild man back home. Gotta have some hot love, baby, this evening. I need some hot stuff, baby, tonight. I want some hot stuff, baby, this evening. Gotta have some loving, got to have love tonight. I need hot stuff, hot love, looking for hot love.